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2020년 8월 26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우지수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 0.21% 하락으로 조금 마감을 한 모습이죠. 네, 뭐 하락이다 그랬었는데 뭐 하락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나왔던 재료는 딱히 뭐 재료가 없어요. 네, 소비 관련 지표 부진 이것밖에 없습니다. 네, 소비 관련 지표 부진. 딱히 뭐 큰 재료는 아니다. 이렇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움직임이지, 안 그랬으면 이제 와장창 깨지는 그런 상황 나왔겠죠. 그쵸. 네. 자, 지금 보시게 되자면 추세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추세 자체는 나쁘지 않고, 제가 앞서 볼게요. 이 구간 돌파해놓고, 이 구간 27,000포인트 돌파해놓고 다시 한번 저항대 이 구간이죠. 28,000포인트. 네, 이 저항대까지 돌파를 해놨어요. 그쵸? 28,000포인트 어제 그제, 네, 이거 돌파시켜놓고 나서 지금 지지력 테스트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이제 상당한 다음 저항대가 어디냐? 다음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 구간 정도 될 거예요. 이 구간이 28,570, 28,600포인트 정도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아직 밴드가 좀 열려 있단 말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이게 한번 끌어올려놓고 나서 쉬어가는 패턴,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패턴, 그 다음에 쉬어가는 패턴, 야금야금 조금 끌어올리는 패턴이 돼야지, 한꺼번에 끌어올려 버린다면, 네, 이렇게 끌어올려 버린다면, 앞전 구간처럼 이렇게 끌어올린다면 조정 상당히 강하게 나와요. 그렇지 않고서야 야금야금 끌어올린다면 조정도 살짝 받고 또 한번 끌어올리는 이런 상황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27,000, 28,000포인트 지지력 테스트 나오는지 이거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 구간 28,600포인트까지 저항대 조금 남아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운은요. 자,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종가상, 고가, 종가 이렇게 뭐 사상 최고치 갱신하는 이런 모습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지금 얘 같은 경우가 지금 저항대, 네, 또 여기 저항대 이렇게 돼버려요. 이제 이 앞전 구간에서 저번 주 금요일날 고가 구간이 저항대였는데 이거 돌파를 했죠. 다시 한번 11,326포인트 이거 돌파를 하고 나서 이제는 11,326포인트가 지지라인이에요. 네. 이 지지라인 이탈한다 그래도 어디에서 지지를 받냐? 또 한 차례 이쪽 고가 구간 11,121포인트 정도 이거 지지력 이렇게 나와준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나스닥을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강하다 그랬어요. 강하다. 즉 계속적으로 강한 모습이 뭐냐?
밟고 가더라도 21선은 계속 밟고 가요. 그 다음에 21선 추세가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이 추세적으로 끌어올리면 뭐 용가리 통뼈입니다 지금. 네. 물론 조정받을 때 와장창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와장창 무너지기보다는 단계적으로 계속 밟고 가지 않을까. 얘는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그랬습니다. 왜? 고가를 계속적으로 갱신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잘 가요. 그냥 쭉쭉 가요. 우리나라 뭐 코스피랑 코스닥 이렇게 갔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인제는 지지력이 11,221포인트, 아, 11,326포인트네요. 11316, 지지라인 11316 이탈하지 않는 한, 여기도 저가가 11343이잖아요. 316 이탈 안 하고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지지라인이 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11316, 조금 지지력으로 지지라인으로 보시고, 이거 이탈하지 않는다면 나스닥은 추세대로 계속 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독일 지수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독일 저항대 이 구간이에요 지금. 네, 13,070포인트. 이 13,070포인트 딱 보시게 되자면 여기 돌파하려다가 못하고 밀려버렸잖아요. 여기도 또, 여기 또 위에 꼬리로 돌파 못하고 살짝 돌파했는데 또 시가 띄워놓고 밀어버렸어요. 그렇다면 13,070포인트 이 구간 돌파가 나오는지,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는지 이걸 봐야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라인이 이 구간입니다. 13,000포인트 지지라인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3,000포인트 지지라인 지지받으면서 13,070포인트 이거 저항대 걷어내는 작업들 계속적으로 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유럽 증시가 조금 느려요. 네, 미국에 비해서 좀 느려요. 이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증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환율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율 지금 보시게 되자면 1190원 이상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어요. 네. 1190원 저항대예요 지금. 네. 근데 밑으로는 1180원 지지라인. 계속 이 밴드 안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이 밴드 안에서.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뭐냐? 네, 지금 보시면 어제 이제 장 마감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장 마감 기준으로 외인들 1476억 매수했거든요. 예. 기관들 특히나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도 많이 나왔고 953억 매도였습니다. 금융투자는 1234억 매도고요. 개인들 858억 네, 매도했습니다. 네. 개인들 매도해야지 지수 올라가죠. 네. 자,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 저 코스피 같은 경우도 2360포인트, 2300 지지라인에서 지지받고 조금 끌어올리는 이러한 모습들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얘가 뭐냐면 그래서 봐야겠네. 아직까지는 얘가 반등 추세다. 이거를 확실하게 말씀 못 드려요. 왜냐? 예, 아직 역배열 상황이잖아요. 이제 한 단계, 1차적으로 한 단계 조금 숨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거래 연속 음봉으로 만들고 나서 두드려 패고 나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다행스럽게 저항대 2340포인트 걷어냈어요. 이거. 그러면서 지지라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2340. 그렇다면 오늘도 역시나 2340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는 조금 봐둬야 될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어디가 저항대냐? 저항대를 한번 볼게요. 저항대를. 이 구간 저항대입니다. 지금. 딱이네. 딱 이거. 2375 라인이 저항대예요. 지금. 2375 라인. 오늘. 그래서 오늘 코스피 저항대는 2375, 지지라인은 2340. 밴드가 좀 커요. 생각보다. 네. 1, 2% 밴드 나옵니다. 이거. 이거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도 11선 살짝 걸쳐놓고 오늘 11선 위쪽으로 올라가서 슈팅이 나오는지 상승가 나오는지 이거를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요. 자, 코스닥 마찬가지로 볼게요. 코스닥. 자, 코스닥 보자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저항대가 지지라인 830이었는데 어제 저항대였죠. 830. 이거 돌파를 해놨네요. 다행스럽게. 830 돌파를 해놨고, 그렇다면 다음 저항대를 찾아야 되는데 다음 저항대가 844. 다음 저항대 844. 이렇게 되네요. 844. 얘도 지금 그렇다면 오늘 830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 한번 나와줄 거예요. 아마 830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 그리고 나서 올라간다면 844포인트가 일단 저항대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지금 시장이 어제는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1000종목 넘게 반등 상승세가 나왔죠. 나왔는데 중요한 게 뭐냐, 제약바이오 쪽으로 힘이 쏠리고 나서 나머지는 1, 2%대 상승밖에 안 나와요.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예. 제약바이오 쪽으로 상승 많이 나왔어요. 보시면 시장 지도를 한번 볼게요. 보시게 되자면 이 빨간색 진한 게 제약바이오잖아요. 지금 제약 쪽에서 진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셀리버리, 그쵸? 네, 메드팩토, 네, 제넨바이오, 기타 서비스라고 그래도 제약바이오라고 그랬죠. 네, 그쵸? 그 다음에 진한 게 별로 없어요. 나머지는 좀 연한 색이에요. 연한 색 뭐냐? 1, 2% 상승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진했으면 다 급등이 나왔을 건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지수가 올라가더라도 내 종목 왜 1, 2% 값밖에 안 올라가? 이게 맞습니다. 제약바이오 아니라면. 제약바이오도 특히나 시총 큰 거 아니라면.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